워터 피지 필링기 삼대장 top three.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라벨르 초음파 워터 필링기 L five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이 제품은 피부의 불순물과 각질을 제거해주는 홈 케어 기기로 초음파 기술을 사용하여 피부 깊숙이 작용하며 물을 이용해 피부를 부드럽게 클렌징하는 방식으로 작동해요. 사용 빈도와 경험을 공유한 분들은 전반적으로 매우 만족스러운 결과를 경험했다고 해요. 피부 타입이 지성인 분들은 특히 모공과 블랙헤드 관리에 효과적이었다고 해요. 이 제품은 가볍고 작고 사용법도 간단하며 빠른 진동으로 효과를 볼 수 있어요. 또한 물만으로 관리가 가능하고 화장도 잘 받아요. 총평으로는 지성 피부를 가진 분들에게 특히 추천되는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홈 케어가 더욱 편리하고 효과적해진다는 점이 큰 장점이에요. 그럼 이만 제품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디디다 갈바닉 퓨어 워터 필링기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물을 이용한 필링 기능과 갈바닉 기능이 내장되어 있어 피부 관리에 탁월한 효과를 줍니다. 피부 클렌징과 흡수 증진에 도움을 주며 사용의 편리성과 디자인도 뛰어나요. 다만 가격대가 다소 높고 배터리 수명이 짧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도 피부 관리에 관심이 많은 분들께 강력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 사용 방법도 간단하고 피부결을 정돈해주는 효과가 뛰어나니까요. 디디다 갈바닉 퓨어 워터 필링기, 집에서 손쉽게 피부 관리하고 싶은 분들께 꼭 한번 고려해보세요. 감사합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뷰티석션 피지 압출기입니다. 이 제품은 유에스비로 전원을 공급받아 사용할 수 있어요. 제품 번호는 삼천팔십오만 육천구백구십구 일억 천육백팔십일만 오천백칠십이에요. 이 뷰티석션 피지 압출기는 품명과 모델명이 제이엠 십일이에요. 제조국은 중국이고 크기와 무게는 상세한 내용은 컨텐츠를 참고해주세요. 이 제품은 피지를 효과적으로 제거해주는데 사용 후 피부가 매끈해지고 깨끗해 보이는 효과를 줘요. 피부관리에 도움이 되는 뷰티석션 피지 압출기 한번 사용해보시는 건 어떨까요?